니들펠트 공장 밍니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구름같이 보송한 베이스 양모를 적당량 덜어줍니다. 저번에 펭수 머리를 만들 때처럼 베이스 양모를 말고 비벼주며 형태를 잡아줍니다. 당연히 형태를 고정하기 위해 바늘로 찔러주셔야 돼요. 크고 작은 두 개의 공을 만들어주세요. 이제 흰 베이스 양모에 회색 옷을 입혀주겠습니다. 으, 이렇게 감싸서 이 구 바늘, 삼 구 바늘 손으로 찔러주세요. 그럼 보돌보돌한 돌멩이가 완성됩니다.
에휴, 오늘도 인간 집사는 쓸데없는 걸 만드나 보군. 응? 응? 뭐해? 뭐야? 이런 돌멩이를 왜 내 머리에 올려? 뭐야? 에이, 돌멩이 아니잖아.
크고 작은 두 돌멩이를 연결해서 하마의 머리와 주둥이를 만들어줍니다. 연결 부분에 회색 양모를 덧대어가며 찔러주세요. 하마의 귀는 저번 영상 중 크리스마스 트리 이파리 파츠를 만들 때와 똑같이 만들어주시면 됩니다. 피자 위에 올라가는 올리브 같은 눈을 만들어줍니다. 음, 콧돌이 참 기시네요. 수박씨 같은 콧구멍도 만들어주고 세상 걱정 하나 없는 듯한 함박 웃음 짓는 입도 표현해주겠습니다. 핑크 솜사탕을 우걱우걱 먹는 것 같죠? 자일리톨 껌 같은 귀여운 앞니빨 두 개도 붙여줍니다.
이제 거의 다 끝났어요. <laughs> 검은 양모로 이빨에 테두리를 딱! 어, 너무 헬쓱하네요. 회색 양모를 좀 더 덧대어 찔러서 통통한 볼살을 붙여줍니다. 돌멩이 같았던 두 개의 공을 붙여서 저의 최애 게임 스트리머 우주하마님 캐릭터를 완성했습니다. 여러분의 최애 유튜버는 누구인가요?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한번 만들어 볼게요. 감기 걸려서 목소리가 좋지 않은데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세요.